서서 오줌 쌀게요.
서서 오줌 싼다고. 서서 오줌.
야, 수희야.
어.
진짜 오늘은 사장님한테 꼭 얘기해가지고 우리 진짜 단판 짓자.
얘기해야 돼. 우리 이대로면은 연예인에서 절대 귀 못 푼다니까. 아, 어떻게 우리 부탁을 하나도 안 들어줘. 이건 사장님
아니,
오셨어요?
오셨어요.
무슨 일인데 이렇게 심각한 거야?
사장님, 저희가 부탁한 거 왜 하나도 안 들어줘요? 저희 보고 어떡하라는 거예요?
니네가 너무 말도 안 되는 부탁을 하잖아. 어? 네.
저희 지금 몇 살인지 아세요? 지금 계속 나이 먹고 있어요.
응? 안 되는 건 안 돼.
아, 씨.
그리고 왜 너네 둘이 꼭 같이 데뷔를 하려고 그러니? 요즘 혼성그룹이 먹히는 시대가 아니에요.
저희 남성 듀오 아니면 안 해요.
수희야, 네가 그래서 문제야. 네가 없잖아. 너는 어떻게 남성 듀오를 하니? 네가
야, 여성 듀오 하기로 했잖아.
무조건 저희 남성 듀오로 시켜주세요.
야, 너 나랑 여성 듀오 하기로 해놓고서 왜 이제 와서 말 바꿔?
네가 달려있는데 어떻게 여성 듀오?
야, 다비치처럼 그거 하기로 했잖아.
아유 씨.
저희 진짜요. 진짜 다비치게 입을 수 있어요. 전신 시스루도 가능하고요. 저 가슴도 A컵이에요.
그러니까 네가 A컵이야?
예.
남성 듀오.
아, 여성 듀오 하기로 했잖아.
남성 듀오.
여성 듀오.
아, 야, 가위바위보 해.
아, 가위바위보 해.
그거 니네가 가위바위보로 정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어? 어떻게 너
편견을 좀 버리세요.
예, 왜 이렇게 꽉 막혔어요?
꽉 막힌 게 아니라 네가 어떻게 남성 듀오를 하냐고.
서서 오줌 쌀게요.
서서 오줌 싼다고. 서서 오줌 싼다고 남성 듀오가 되니?
아니, 사장님 얘가 얼마나 열심히 연습하는데요.
지금 연습 열심히 하고 있다고요, 밤마다.
얘 술 먹고 맨날 어? 술만 먹으면은 서서 오줌 싸요.
그걸 연습하고 있다고?
그럼요.
연습하지 마. 해봐야 남성 듀오 안 돼.
사장님이 이렇게 비관적이다.
아, 진짜.
너는 달려 있고, 그러니까 넌 있고, 넌 없어.
예.
아, 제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게 문제예요?
그래서 안 돼. 어.
야, 그럼 내 거 빌려줄게.
야, 깨끗하게 쓰고 돌려줄게.
어. 너 안 줘도 돼.
그치? 오케이.
나 쓸 데도 없어.
사장님 됐죠? 나 그럼 이제 있는 거다. 나 빌린 거다.
어, 됐죠?
이게 뭐 레고처럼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아, 진짜 미치겠네.
와, 진짜.
아, 좀 해줘요.
뭐 말도 안 되는 것들을 니네가 요구하잖아.
아. 아니, 그러면은 사장님, 제가 몇 개월 전부터 계속 얘기하잖아요.
어.
아니, 제가 밤에 혼자 못 잔다고, 무서워서 못 잔다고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어. 어. 그래서
수희랑 합쳐달라고 했잖아요, 숙소. 저희 한 방 쓴다고요.
니네 솔직히 말해. 둘이 사귀니?
에?
아, 진짜.
둘이 사귀지.
아니요.
어.
사귄다니요.
그래, 차라리 니네 사귀는 건 돼. 사귀는 건 되는데 너무 무리한 요구를 한다니까 니네가.
안 사귄다고요.
어.
방송 출연은 왜 안 시켜주는 거예요? 걔는 훌륭하다. 그거 해달라고 했잖아요.
응. 그러니까 개는 훌륭하다에 네가 개로 어떻게 나가?
출연자로는 인지도가 없으니까 개로라도 나가겠다 이거 아니에요.
응.
합리적이네, 아주.
그니까.
어.
말이 되니? 네가 어떻게 개로 나가?
강형욱도 개예요. 모르셨죠?
뭐?
개인데 사람처럼 행동하는 거예요, 강형욱이.
인터넷 안 봐요?
수희 안 돼. 개로 못 나가. 뭐?
저 개새끼예요, 사장님.
예.
저 개새끼인 거 모르셨죠?
아니.
몰랐죠?
저 한 번에 동시에 7명까지 남자 만나봤어요.
야, 진짜?
어.
언제?
C8 사기네. 아.
안 사귄다니까요. 그냥 물어본 거예요.
아니라니까 진짜.
저 힙합으로 승부 보고 싶다고 했죠?
응.
근데 왜 나 그거 힙합 프로그램 왜 나 출연 안 시켜줘요?
그러니까 네가 고등 래퍼를 어떻게 나가냐고.
왜 안 돼요?
고등학생이 아닌데 네가 고등 래퍼를 어떻게 나가?
제가 중졸이라서 그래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중졸이 문제가 아니야.
그럼 그거 그 뭐냐? 그 시험 보는 거 뭐지?
그거
아,
검정고시.
그래, 검정고시.
검정고시. 그래. 그거 볼게요 내가.
이 새끼는 완전히 꽝무식하네. 검정고시를 몰라?
꽝무식이요?
지금 놀리는 거예요?
지금 소속사 연예인을 이렇게
와, 놀리네 놀리네.
지가 28살이야. 28살인데 어떻게 고등 래퍼를 나가?
10년 꿀었다고 하면 되잖아요.
10년 꿀어도 안 돼. 무슨 고등 래퍼를 나가. 안 되는 건 안 되는 걸 얘기해.
그럼 저 딩고 Killing Verse.
어. 네가 킬링한 verse가 없어요.
그럼 나 도시어부요.
도시어부에 네가 뭘로 나가? 물고기도 못 만지는 게.
농부로 나갈게요.
네가 개새끼다.
그럼 저 한문철의 블랙박스.
한문철의 블랙박스에 어떻게 나가? 한문철의 블랙박스는 찍혀야 되는 거야.
한번 찍힐게요 제가.
가해자거나 피해자여야 돼.
그럼 나 저기 그것이 알고 싶다.
네가 목격한 사건이 없어요.
뭐든 보겠다고요.
안 돼.
그럼 저 우마 채널의 여동생으로 출연시켜주세요.
여동생이 아니잖아 네가.
배다른 동생 할게요.
안 돼.
그럼 제가 루아커피 먹고 똥이라도 쌀게요.
그만 봐 유튜브.
아,
장삐쭈 채널.
그건 실사가 아니야. 거기 왜 나가? 장비주 채널에 나간다고. 애니메이션이야 그거는.
그럼 나 미우새요.
미우새 이거 진짜 해줘야 돼.
너 엄마 없잖아.
아, 아,
아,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네 진짜
아니,
그 얘기를 왜 그렇게 해요?
진짜 엄마가 없잖아.
진짜 못됐어.
네가 엄마 중학교 때 나갔다며. 집 나가가지고 영 끊고 산다면서 뭐 엄마 없는 셈 치겠다며. 그거 어떻게 나가 미우새를.
그럼 나 저기 이거는 진짜 제발 해줘요.
뭐?
뭐?
나 롤드컵 나갈래요. 롤드컵.
롤드컵을 네가 나가겠다고?
예, 예.
미포 정글하는 새끼가 무슨 롤드컵을 나가 마.
아니,
롤드컵을 네가 어떻게 나가? 미포 정글로 하는 새끼가
새로운 메타. 미포정으로 제가 바람을 한번 일으킬 수 있는 거잖아요.
아이언 3이잖아. 무슨 롤드컵을 나가.
아니, 배치고사 못 봐서 그런 거지. 제가 실력은 챌린저예요.
지랄을 하고 앉았다 지랄.
그럼 저 개코는요?
수희야.
네?
개코는 어쩔 수가 없다 수희야.
그럼 저 코빅이요.
코빅은 네가 안 나가고 있잖아 이 새끼야.